던져도 돼.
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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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.
사 점.
사 점, 사 점, 사 점.
네, 기백반체육교실 오늘은 박스농구 삼 탄 학교 교실에서 재미나게 박스 농구를 해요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. 박스농구는 열정기백쌤이 개발한 교실농구 게임입니다. 이 게임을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를 기억하면 됩니다. 하나는 앉은뱅이 농구이고 다른 하나는 찜피구입니다. 앉은뱅이 농구는 앉아서 하는 농구를 말하죠. 일어서지 못하고 앉아서만 하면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찜피구는 피구인데 던지지 않고 패스만 하다가 공으로 찜해서 상대방을 아웃시키는 피구가 있어요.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른쪽 위에 추천 영상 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농구를 하다가 상대팀 공에 찜을 당하면 경기장 밖으로 나가서 신체활동 과제를 수행하고 부활할 수 있습니다. 이 두 가지를 합쳐서 교실에서 농구를 한다고 보면 됩니다. 이 게임의 재밌는 점은 폭신 주사위 공으로 농구를 하기 때문에 골인 되었을 때 점수가 일 점부터 육 점까지 나온다는 점입니다. 득점에 운이 들어가는 것인데요. 이렇게 되면 운이 운동기능을 보완할 수 있어 운동기능이 부족한 친구들도 재미나게 게임에 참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이 게임은 열정기백쌤이 직접 만든 게임입니다. 다음은 준비물인데요. 박스농구 키트, 폭신 주사위공, 팀조끼가 필요합니다. 자, 다음 경기장 모습은 교실에서 마주보는 장소에 박스 농구 골대를 설치하면 됩니다. 다음 활동 준비입니다. 우선 두 팀으로 나눕니다. 각 팀별로 이제 선수의 위치를 정하는데요. 예를 들어서 공격수와 수비수 중간에 위치한 선수의 위치를 정하면 되겠습니다. 다음은 규칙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선 가위바위보로 어떤 팀이 먼저 공격하는지 정합니다. 두 번째로 먼저 시작하는 팀 골대 근처에서 공격을 시작합니다. 원래 농구 규칙이랑 비슷한 거죠. 다음으로 공은 패스로만 이동을 해야 합니다. 그리고 참여자들은 공을 가지고 이동을 할 수 없습니다. 이동을 하고 싶으면은 공을 가지고 있지 않을 때 엉덩이를 땅에 붙인 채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. 결국에는 엉덩이를 땅에 붙인 채로 손으로 짚으면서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. 다음으로 공을 가진 참여자는 상대팀을 공으로 터치할 수 있는데요.
이 규칙은 근접 수비를 막기 위함입니다. 이렇게 농구를 하다 보면은 너무 가까이서 수비를 하다 보니까 불필요한 신체 접촉이 생기거나 다치거나 또는 다투게 될 수도 있잖아요. 그런 것을 막기 위해서 이 규칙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상대팀 공에 터치당한 참여자는 경기장 밖으로 나가서 신체활동 과제를 수행하고 돌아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개구리 점프 오 회를 시켰습니다. 그리고 이때 돌아오는 위치는 직전에 있던 위치로 돌아오면 됩니다. 그리고 참여자는 공을 오 초 이상 가지고 있을 수 없습니다. 오 초 이상 가지고 있을 경우에 그 자리에서 상대팀 공이 됩니다. 이 규칙은 공을 가지고서 너무 시간을 끄는 행위를 방지하기 위함입니다. 다음으로 패스하다가 공이 땅에 떨어진 경우에는 공을 먼저 잡은 팀의 공이 됩니다. 이때 애매한 경우가 있다면 그 경우는 심판이 개입해서 판단해줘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다음은 슛인데요. 슛은 시작한 후에 세 번째 참여자부터 쏠 수 있습니다. 즉 패스를 한 번, 두 번 하고 나서 쏠 수 있다는 얘기죠. 다음은 블로킹인데요. 농구에는 블로킹이 있잖아요. 블로킹할 때 엉덩이가 바닥에서 떨어지면 반칙입니다. 그렇게 반칙을 하면 수비가 있던 자리로 공격수가 이동해서 그 자리에서 수비 없이 자유롭게 슛을 쏠 수 있습니다. 일종의 자유투 같은 거죠. 다음은 득점 규칙입니다. 골이 들어갔을 때 박스를 통과하면 골이 들어가는 거겠죠. 그때 주사위만큼 득점을 얻는데요. 하늘 방향을 향하고 있는 주사위 숫자입니다. 그래서 일이면 일 점이고 오면은 오 점이 되는 겁니다. 두 번째로 골대를 통과 후에 떨어지는 공이 그냥 떨어져야 되는데 수비수의 몸에 맞을 수 있죠. 그러면은 점수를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무조건 육 점으로 합니다. 왜냐하면 이건 수비수의 잘못이기 때문인 거죠. 자, 그리고 반대로 골대를 통과한 후에 떨어지는 공이 같은 팀, 같은 팀의 공격수의 몸에 맞으면 점수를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무조건 일 점으로 합니다. 우리 팀이 방해를 한 거니까 일 점밖에 주지 않는 거죠. 그러니까 골대 밑에 있는 친구들은 상당히 조심해서 경기에 참여를 해야 합니다. 다음은 승패 구조입니다. 정해진 시간 동안 많이 득점하는 팀이 승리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전반전 삼 분, 후반전 삼 분을 했는데 적당했습니다. 네, 그러면 실제 활동 영상 보겠습니다.
자, 준비. 자, 시작. 아니, 놓쳤어, 놓쳤어. 땡, 땡, 땡. 해, 해. 아, 하라고, 하라고.
던져야 돼. 던져야 돼. 던져야 돼.
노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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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골. 오, 잡았어, 잡았어. 써, 써, 써.
던져, 던져.
아, 노골. 와.
이거 분명 거, 이거 분명 거야.
야, 얘 채준이, 채준이. 몇 개만 더 줄게.
그렇지.
아 진짜. 양배추. 아니다, 아니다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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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야야야야야야야. 야, 누구? 아, 왜 이렇게 패스?
오!
사 점.
사 점, 사 점, 사 점.
야, 잘했다.
사 점. 잠깐만. 플레이.
어우, 마이티. 패스, 패스, 패스. 패스 아직 안 쳤어. 패스 아직 안 쳤어.
못 넣어도 돼, 던져. 던져.
골! 어? 자, 같은 팀이 건드렸으니까 일 점. 플레이.
사 대 일, 사 대 일.
아웃, 아웃,
석연만 막아, 석연만 막아, 석연만 막아.
아웃.
오, 씨.
로골, 로골, 로골.
아니, 뭐 그렇게 피하냐고.
아웃, 아웃, 아웃. 로골, 로골, 로골.
야, 이거 이거 이거.
원호 공격, 원호 공격. 집중 방해, 방해, 방해. 절대 못 넣어, 절대 못 넣어.
로골.
흔들렸어, 흔들렸어.
아웃.
던져, 던져.
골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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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현준이 맞았다, 현준이 맞았다.
자, 얘 맞았어. 육 점.
현, 현준이 맞았어.
네 몸에 맞았잖아, 주사위가.
아, 내가 아까 피한 거 봤어?
네 몸에 맞으면 안 된다고.
그랜절?
레전드였어, 이거.
나와 있어야 된다고. 자, 플레이.
엉덩이 발나보네.
아웃, 안경모 아웃.
더 이상은 피해자가 없었습니다.
방해! 절대 못 넣어! 집중 방해! 절대 못 넣어! 절대 못 넣어!
깜짝이야. 난 깜찍이.
골! 몇 점? 사 점, 몇 점이야?
우와!
십일 대 사?
네, 십일 대 사요.
십일 대 사 플레이.
아, 우리가 압도적이구만. 아니야. 방해를 던지자.
끝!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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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자, 전반전 끝. 위치 바꿔. 다음은 지도팀 및 유의사항입니다. 공격수와 수비수 역할을 좀 돌아가면서 해야 됩니다. 왜냐면 돌아가면서 하지 않으면 역할이 너무 고정될 수 있기 때문이죠. 그래서 학생들이 역할을 교체할 수 있도록 배려를 해야 합니다. 두 번째로 학급당 인원수가 많을 때에는 한 팀에서 두 그룹으로 나누어서 전반전, 후반전으로 나눠서 합니다. 그러면 구경하는 친구들은 전략을 코칭할 수 있거든요. 그렇게 게임을 진행하면 더 재미나게 할 수 있습니다. 네, 기백반체육교실 지금까지 교실 박스 농구 활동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. 만약에 이 활동이 재밌어 보인다면 박스 농구 키트나 폭신 주사위공을 구입해보세요. 구입 좌표는 아래 설명란에 있습니다. 체육 시간에 교사와 학생 모두 즐거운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열정기백쌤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